이게 만약 파츠를 이해를 하면은 차분하고보다 훨씬 전략적이긴 해. 거기 맞춰서 효율을 최대로 끌어낼 수 있어서. 지딜 파티야 가보자고? 바람이라서 맞을 것 같긴 한데 지딜 되면 인정함. 1.2, 1.6, 1.6, 2.1. 이거 무슨 완전 틀다 캐릭터들밖에 없어. 자, 지속 피해, 화염속성 피해. 그러고 보니 초구가 들어간 게 나을라나? 어차피 강인도 억가는 없거든? 아, 이거 처음부터 잘 골라야겠는데? 통례 있네, 효과에. 자기 감응. 지속 피해를 받을 때마다 아군 에너지 회복. 그러니까 최대한 만들어줘야 돼요. 파츠 합성이 굉장히 중요해. 레벨업 시 파츠 1회 추가 선택 가능. 이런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자가복제. value에서는 저게 좋다. 아씨. 야, 지딜 너도 할 수 있어. 찰칵 스타피스 컴퍼니. 심지어 초반에 너 낫잖아. 미래를 위해서 지딜 파티를 위한 오늘. 야, 2,800원 있어 나. 재용이 형, 저랑 통장 바꿀래요? 1분 드립니다. 결정해서 연락주세요. 자, 그러니까 제가 친절히 설명드릴게요. 이 게임은 셉터도 중요하지만 셉터는 그냥 적당히 속성 맞는 거 집어가지고 충전이든 속도든 뭐 나름 컨셉 잘 맞춰가지고 너무 컨셉 맞을 필요도 없어.
난동을 부리.
그냥 적당히만 해. 셉터는 적당히 하고 이게 파츠 게임이야. 파츠 게임. 파츠를 좋은 걸 잘 먹어야 돼요. 셉터는 그냥 업글만 잘해줘서 칸수만 좀 늘려주고 이게 파츠를 덮어쓰기랑 합성으로 어떻게든 상위 파츠를 계속 쏟아내야 돼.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 파츠에 위에 2라고 돼 있죠. 얘네들을 굴려가지고 얘랑 똑같이 생긴 수렴 큐브랑 똑같이 생긴 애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수렴 큐브가 지금 두 개 있잖아. 세 개가 되면은 이성 파츠로 진화하거든요. 그러면 쓸모없는 제한형 재현 한번 돌려볼게요. 얘를 수렴 큐브가 나올 때까지 돌려보자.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하나 딱 나오면 이성 파츠가 된다. 그리고 추가 보상도 하나. 자가복제 좋아. 이러면 난 자가복제가 또 두 개 됐죠? 그러면 또 자가복제를 한번 찾아볼 수도 있어. 이것도 두 개 됐죠? 돌렸는데. 그러면은 하나짜리 또 돌려. 이러면 또 합성. 자가복제 합성이 되면은 이성 파츠가 하나 더 나와. 그래서 이거는 파츠 이득을 매우 볼 수 있다. 이렇게 가고 셉터 개조로 일단 개조를 하면은 파츠 끼울 수 있는 구멍이 늘어나요. 파츠 구멍 하나 늘어났죠? 이러면은 진짜 매우 짱짱한 상태야 지금. 자, 셉터 빨리 늘려가지고 이 삼성 파츠들 다 효과를 봐야 돼. 파츠들 안에 있는 효과가 정말 좋기 때문에 이걸 최대한 늘려주고 성급을 올려주는 게 중요하다. 이거 재밌는데? 그냥 개재밌어. 잘 풀려서 그런가? 자, 개조하면 더 가능하네요. 생각해보니까. 나 돈 재용이 형이랑 통장 바꿀 만큼이거든 지금. 일단 let's go. 1층 가볍게 넘어가자.
난동을 부리. 아플까나?
있는 법.
<laughs> 이건 셉터 효과인데 잠깐만. 자, 이제 셉터 하나 더 생겼어. 이러면은 넣어줄 수 있는 구멍이 더 늘어난다는 거. 이게 지금 충전은 하나, 이건 속도죠. 셉터는 충전식이 있고 속도식이 있습니다. 속도식은 이제 소환물처럼 신군이나 복순이처럼 옆에서 직접 생성이 돼서 올라오면서 도착하면은 턴 잡으면 터지는 거고, 충전은 자기가 뭐 필살기를 돌렸다든가 아군이 필살기 발동 후 50포인트 회복, 이런 식으로 필살기 뭐 3번 쓰면 한번 터진다든가 이런 식이죠. 그래서 충전은 하나니까 지금 좀 범용적인 걸로 가자. 증폭으로 그냥 효과를 늘려도 되고, 피해 횟수 증가, 확산 타입 셉터 2개 있으니까 확률 40% 증가, 80% 확률 괜찮다. 이렇게 하고 지속 피해 또 하나 챙겨주고, 전투 스킬 포인트 획득, 일반 공격, 아 이건 상관없어. 인멸심지로 가피증 챙기자. 야, 이것도 그냥 강화할 수 있겠는데 지금? 야, 이거 좀 돌려야겠는데? 왜냐면 추가 공격 삼성들은 지금 뭐 어차피 쓸 일이 없거든? 지금 돌려놓자 이거. 차라리 속도, 그리고 이것도 차라리 범용, 그쵸, GP. 그치, 이런 걸 원했잖아. 봐봐, 느낌 다르잖아. 때깔 다르잖아. 다음 구역 진입 시 랜덤 다른 삼성 파츠로 변경된다. 공짜로 바뀌네 얘는. 삼성은 이제 더 이상 4성으로 못 올라가니까. 오케이. 자, 또 모험 가져야죠. 지속 피해 좋습니다. 범용 일단 하나 챙기고요. 차원 저금통 이겨. 아! 파츠를 많이 확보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셉터는 어차피 나와. 셉터는 어차피 나오고, 이거 하나 버려. 이게 그냥 파츠 개수를 많이 확보를 하는 게 좋아요. 지금 보니까 나중에 돌려 먹을 때 굉장히 중요해. 와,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터졌어 그냥. 진짜 뭔가 그냥 힘이 좋은데 지금?
기억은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미쳤어. 아니 끝났는데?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작별할 시간이야.
무조건 그냥 숫자 많은 걸로 삼성 만들어야 돼 결국엔. 이거지. 이거지. 합성. 일단은 그냥 페어를 많이 찾아야 돼. 수량표 손수표. 그러면 같은 값이면 도감. 아, 오, 오, 그렇지. 오, 오, 아.
어? 뭐야? 장착한 scepter의 증폭이 80% 증가하고 scepter에 장착된 모든 일성 파츠는 이성으로 영사된다? 이게 뭐야? 그냥 이건 그거네. 상태가 안 좋을 때 이거 쓰라는 거네. 나는 여유 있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어차피 삼성 많으니까. 나 조우도 찢을 것 같은데? 라고 했다가 터질 것 같은데? 근데 야, 9999야 1번 scepter. 이게 지금 scepter가 지금 얼마나 가치 있는지 보여주는 건데 이거를 질 수가 있나? 이거 지면 문제 있는 거예요? 이겨.
권주를 마다하시는 건가요?
약간 불안한 거 알지? 이게 하도 여기저기서 시뮬에서 그동안 얻어맞던 경험이 있어서 약간 <laughs> 불안한 거 알지?
심장이야.
그렇지, 난 믿어! 믿어, 그냥! 믿어, 믿어, 믿어. 믿는 거야.
모두 와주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충전해버려, 그냥! scepter를 믿어! scepter는 신이다. 이거 그냥 너무 애매할 것 같고 차라리 그냥 4명 다 그냥 빠릿빠릿하게 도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어차피 우리 인멸심지가 있어. 인멸심지가 있기 때문에 지식의 주머니 아주 좋죠. 근데 보상이 맛이 없네. 어? 구현? 초구가 장판형이라 다행이다. 이거는 손에 너무 막심해. 오케이 오케이
아름다운 시절을 작별할 시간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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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믿어, scepter를. Scepter는 신이야. 결정 파츠는 충분하지 않나? 아니구나. 결정 파츠 이따가 하나 더 필요하긴 하네. 근데 파츠가 워낙 많아서 삼성 scepter를 그냥 받아올까? 지금 그냥 scepter 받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어차피 지금 파츠가 너무 넘쳐나서. 아, 그나마 아군 행정이 있어. 2번이 낫겠다 그나마. 잠깐 거쳐가는 용도. 여기서 이제 합성의 혀를 뚫어봅시다. 자, 파츠 합성도 좋긴 한데 일단 덮어쓰기로 내가 두 개 갖고 있는 걸 찾아야 돼. 제한형 재현 이거 두 개 있으니까 한 개짜리는 다 가르면 돼. 한 개짜리는 그냥 돌려서 돌리다 보면 합쳐져. 제한형 재현 하나 뽑아보자. 돌리다 보면 나오게 돼 있어. 어? 왜 안 나오지? 이제 나올 때 됐는데? 합쳐질 때 됐는데? 어? 됐어. 합쳐졌어. 합쳐졌고 그러면 하나 또 주죠. 돌리면 반드시 나온다. 반드시 합쳐집니다. 어, 근데 야, 근데 합칠 수 있는 개수가 너무 줄었는데 지금? 지금 덮어쓰기 개수가 너무 안 남았어. 어? 또 합치고 또 합치고. 근데 지금 삼성 파츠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중요한 건 이거를 받아오는 거거든요? 삼성을? 보라색을 돌려서 돌리는 게 더 나았겠는데? 이성을 <laughs> 돌렸어야 돼. 이성을 돌려서 난 지금 여유가 있으니까 한 개짜리 드리죠? 이렇게. 그러면 삼성? 뭐라 나오겠지? 아, 촉매큐브 지도패 좋아요. 아, 잠깐만, 뭐가 부족하지 지금? 동그라미가 지금 한 칸 빈다. 속도. 이거 받아서 채워줬어. 깔끔하지? 나름. 일단 빈칸 채우기야. 아씨, 재밌다. 왜 이렇게 재밌냐? 이거 이따가 가중기물 같은 파츠인데 결정 파츠 하나 업어와서 이거 밀어내고 하면 될 것 같아. 이제 삼성 작 조금씩 하면 되겠다. 아, scepter 이거 씨 바꾸고 싶은데. 일단 들어갑시다.
와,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value 미쳤어 지금. Value 미쳤어. 그냥 디버프 기물이 의미가 없어. 와, 거의 확kill이야 씨.
원주를 마다하시는 건가요? 불이 좀 약하군요.
끝났어. 한 대도 안 맞았어. GP 떴다. 잠깐만. 속도랑 충전인데, 속도 충전 충전. 공격 시 대상을 특수 열상 상태에 빠뜨리고 턴이 시작될 때마다 물리 속성 지속 피해를 받고 턴이 시작할 때만 대상이 현재 받는 모든 지속 피해가 기존 피해 300% 배율 피해 생성, 그리고 현재 받는 지속 피해가 기존 피해 100% 배율로 피해 생성. 제가 볼 때는 이건 박리 데미지를 계속 두 번 만든다는 건가? 아니야, 그게 아니야. 이거는 어차피 계속 올면서 계속 박리를 건다는 건데. 일단 내가 뭘 넣어줄 수 있는지 봐야 돼. 충전 하나가 지금 들어갈 수 있잖아. 충전, 범용, 충전. 충전 삼성이 들어갈 수 있잖아. 그러면 충전 받자. 그러면은 삼성 파츠를 바로 넣어줄 수 있잖아. 지금 삼성 파츠 하나 있는 게 충전이니까 이거 받아서 이거를 째면은 삼성 파츠가 하나 들어가 여기에. 그리고 충전 받고 이러면 최대율이죠 지금. 또 합성까지? 아, 나 그냥 행복해 그냥. 나 어떡해. 이러면 봐봐. 말한 대로 이거 들어갔죠 이거 지금. 그래서 7500짜리 셉터 탄생. 그냥 괴물. 셉터 상점. 셉터는 근데 의미 없어. 셉터는 이미 완성됐고. 아, 이거지. 어? 헤어 돼 있는 것들 지금 쭉쭉 늘려주고. 지금 뭐 그냥 미쳤어. 아니 개싸. 그냥 다 사도 돼. 이거 진짜 지금 상태면 에이언즈들도 도망감. 그냥 내가 기억의 후림, 내가 공허의 에이언즈고, 내가 나누크야. 단단해 단단해.
후발제인은 어떠신지. 불이 좀 약하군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일단은 필드 깔아주고. 자, 얘들아 나가라. 아니 진짜 개단단했어. 아! 또 합성? 아니 그냥 개꿀잼이야. 하는 법만 알면 그냥 야, 또 합성. 합성하면은 하나를 더 주죠, 파츠를 무조건. 또 합성, 또 합성, 또 합성. 계속 이게 그냥 파츠가 많으니까 지금 얻으면 또 합성되고, 이게 마치 애니팡에서 3개 터지고 3개 터지고 또 터지고 그 내려와서 또 터지고 내려와서 또 터지고 내려온 게 또 터지고 약간 그 느낌이야 지금. 딱 그 원초적인 감성이야. 이거 뭐야? 노잼 야수야 이름이. 흉악한 선멸 파츠 이게 뭐지? 개꿀. 그냥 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니 씨, 장난하나. 미친놈 아니야 이거. 뭐 이딴 놈이 있어.
시간 좀 아끼자고.
탈락 미쳤다. 아니 <laughs> 잘 만들었는데? 솔직히 이번 시뮬 제대로 안 해보고 노재미로 억강이 좀 힘들겠는데요? 아니 호불호 갈릴 수 있는데 나는 재밌는 것 같아. 그냥 원초적인 재미가 있어 그냥. 자, 여기에서 이제 합성도 합성인데 기다려봐. 지금 뭘 하기만 해도 그냥 다 올라가. 지금 그냥 덮어쓰기 아무거나 해도 다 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아, 그리고 삼성 돌리면 되지? 지금 안 들어간 거. 이렇게 놀고 있는 거 있죠? 빨간색 테두리 된 거는 이제 들어가 있는 거고, 안 돼 있는 것 중에 놀고 있는 것들은 그냥 돌리면은 알아서 찾아서 들어갑니다. 들어갔죠 지금? 이것도? 아씨, 안 들어가네. 합성하면 되긴 하는데. 아, 진짜 아깝다. 이게 딱 마지막 거 저격하기가 쉽지 않아서 충전 동그라미 하나 들어가면 되는데, 범용이나 충전 하나 뜨면 되는데, 일단 오케이. 일단 나 빙결 걸리거든? 괜찮을까?
영광을 보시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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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권주를 마다하시는 건가요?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와,
보잘것없군요.
무슨 일이 대체.
보잘것없군요.
아, 그냥 카프카 궁 써야겠다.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저도 광해가 될 텐데 힘을 줘.
이거 쓰고 그냥 여유있게 가자, 여유있게.
감사합니다.
아예 다 죽여줘.
해를 끼쳤군요. 모두 와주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보잘것없군요.
잼티야.
보잘것없군요.
오,
보잘것없군요.
오, 오,
보잘것없군요.
오, <laughs> 씨, 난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거임.
미의 훈장. 시련을 받아들이죠.
아닌가? 나 지금 궁 눌렀는데 의미가 있을까?
시련을 받아들이죠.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됐다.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나는 셉터 능력 위주로 지금 돼가지고 그렇지 캐릭터 강화하는 셉터들도 많거든요? 그런 파츠들이나? 파츠?
시련을 받아들이죠.
그거 받아오면 되긴 해. 그러면은 또 캐릭터가 활약하고 이게 비중이 자기가 어떻게 운영하냐에 따라 달라.
영광을 보시죠. 결투는 시작하죠.
이건 이제 내가 이 트리를 탄 거지.
왜
어우 씨, 불쌍한데 약간?
전력을 다하세요.
오!
숨 쉬는 느낌 기억해둬.
존나 아파. 하기 싫지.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희사.
미치네. 자, 그리고 3층 깨고 나서 최종 도전이 있다는 거. 오류. 자, 패배도 클리어 간주입니다. 그리고 추가 파츠 일단 보급은 해줌. 합성. 제발! 어? 들었다! 들었다! 올황각 완성! 이거야! 아니, 그니까 이게 호메가 지하 감옥에 1000년 동안 이렇게 갇혀 있었대요.
난동을 보군.
셉터의 실험체로 1000년 동안 쳐맞았던 거래. 지금 우리 지금 과거를 보고 있는 거예요. 고래야 맞아야겠지? 자, 5개의 스테이지가 있습니다. 자, 일단 나 디버프 기록 때문에 좀 기분 나쁘긴 한데 처음만 잘 넘기면 됩니다.
후발제인은 어떠신지요?
<laughs> 얼탱이 없네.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그냥 무료로 편안하게 넘어갔어. 와. 자, 회복에 좀 전념하자 이거.
고마워. 넌 첫. 야!
자, 엘리트 스테이지. 야, 씨, 기다린 것도 일이다.
기억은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어우 씨.
가만히 계시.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평타 좀 치자.
진정해.
자, 반각 좀 걸자.
애군의 맹세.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자, 이러면 또 충전돼서 얻어 맞아야겠죠? 뭔가 위험해 보이는데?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어? 이거 괜찮나? 어, 잠깐, 잠깐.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아, 잠깐만. 아, 그냥 약간 불안한데?
무엇을 하고 싶어? 불길의 상징.
진짜 박향 아니었으면 씨.
기억은 수면.
진짜 빡센데? 난제 4단계는 좀 무서운데요?
아름다운 작별.
어우, 야, 씨. 야, 이거 시간이 제일 많이 든다. 근데 라운드가 좀 많이 지나고 있어서 좋은 상황 아니거든요?
우연의 선택이 아니야. 애군의 맹세.
씨, 한참 남았는데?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자체 데미지가 좀 약하긴 해. 이거 좀 위험해. 이거 지금 얘 3패에다가 호레 3패도 해야 되거든? 이거 난제 최고 난이도 아니야. 아니, 뭔가 컨셉이 좀 안 맞았나? 너무 점수 위주였을지도? 근데 자체 지딜 데미지가 솔직히 좀 그다지야. 이 셉터 딜이 모자란 거야? 그러니까 뭔가 타수만 엄청 늘렸다는 느낌? 약간 뭔지 알지? 뭔가 약간 밸런스가 좀 안 맞다? 그런 걸 수도 있어.
감사합니다. 해를 끼쳤군요.
와, 존나 세. 아니, 근데 이거는 시간 너무 끌렸어. 딜이 없어, 딜이. 일단 캐릭터 피해 증가 옵션들은 뭐 거의 의미가 없고, 지금 충전 얘기밖에 없어. 증폭 감소, 증폭 감소, 충전 증가, 증폭 감소, 증폭 감소, 증폭 감소, 증폭 증가가 아니고 증폭 감소밖에 없어. 아, 야, 여러분, 이게 핵심이었습니다. 증폭도 신경을 잘 써야 돼요, 증폭을. 와, 이거 좀 보면서 해야 되네, 진짜. 그냥 진짜 점수만 보고 점수 딸치고 있었어. 차라리 교체를 해볼까? 스마트 장착이 안 돼, 이거. 그래, 차라리 증폭 증가 이게 나아. 다른 셉터 1을 공격할 때마다? 그러면 얘가 추가 공격이 얘한테 들어가야 되네. 이게 공격을 자주 해야 얘가 효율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야 다른 셉터가 공격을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얘가 공격을 많이 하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더 효율이 나. 가자. 이게 맞는 것 같아. 진짜 증폭 감소가 너무 많았어, 방금은. 내가 하는 게 없어, 진짜로. 아니, 뭔 일이야? 아니, 뭐야 이거. 봐봐, 이게 서로 이게 지금 맞물리게 지금 세팅이 된 거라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공격을 자주 해야 되는 셉터가 공격 적게 했고, 공격을 적게 해야 되는 셉터가 자주 했어가지고 이게 서로 맞물리지 않고, 근데 지금 이제 무한동력이 켜진 거야 지금. 방금 아까 그걸 맞춘 거거든요, 조건을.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돌아가는 거야. 이거 지딜 아니에요? 이게 진짜 지딜팟의 궁극 아닐까? 잠깐만, 이거 설마 무한동력 완성된 거 아니야? 안 끝나. 아, 이거 안 끝나면 이거 완성됐는데 이거 지금 맞네. 얘가 두 번 공격할 때마다 얘가 바로 충전되는 뭐 그런 식으로 지금 조건이 맞춰져서 지금 안 끝나. 그럼 얘가 때리면 또 이제 얘가 공격하고 이런 식이네 지금. 그럼 얘가 공격하면 얘가 행진돼가지고 바로 다시 또 셉터가 공격하고.
영라클인데? <laughs>
권주를 마다하시는 건가요?
아, 네트 왔어. 드디어. 씨. 나 바피 좀 올려줄게 이제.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아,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이 조건이 뭐였을까? 일단 이 자식은 하기 싫어 보이는 건 확실함.
몸이 상대해주지!
진짜 유희왕에서 그 오시리스 천공령 그 에피소드 같네? 자승자박으로 죽어가는 상대. 아니 이게 그룹 세팅을 다른 게 함에 의해서 이렇게 달라지네. 아니 그냥 존나 재밌어 진짜 인생이. 그러면 또 셉터 받아와서 또 공격. 끝. 그래 나와. 뭐 1000년 동안 이런 고통을. 반면에 우리 호래님이 받아야 했던 고통은, 1000년간 받아야 했던 그 고통은, 아, 무한동력 미쳤다. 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한번 끊길 때 됐는데? 됐다. 오케이.
흉하라고 생각하죠.
자, 싸워보자. 자, 반가락 넣어줄게.
불길의 상징.
자, 괜찮으면 극락왕생하시길. 영라클 성공! 아니 이게 무조건 황금인 게 좋은 게 아니었네. 그러니까 이게 단계적으로 배운 거죠. 일단은 셉터 여는 법을 배웠고, 그 다음 파츠 합성하는 법을 배웠고, 그 다음에는 이제 최대한 색깔 위주로 보다가 이제 색깔 익숙해지니까 이 옵션을 보고, 그 다음에 이 셉터 속성을 본 다음에 얘네끼리 이제 잘 돌아갈 수 있도록 공격 많이 하는 애들은 추가 공격 넣어주고, 다른 셉터가 공격했을 때 자기가 도는 애들은 이제 충전 넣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고, 이제 증폭 감소되는 거 빼고 증폭 깔아주니까 잘 돌아가네. 근데 이게 셉터 발사대 게임으로 오해받을 수 있는데, 지금 내가 너무 셉터 위주로 셉터 무한동력 완성해가지고, 근데 아까 추공 파티 했을 때는 캐릭터 보조해주는 셉터로 가면은 또 캐릭터가 엄청 세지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어떤 빌드를 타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난 개인적으로 오늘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어. 이게 단순히 맞추는 재미가 아니라 이제 운영 여부가 굉장히 올라갔어요. 운영 능력이 진짜 많이 필요해져가지고 파츠를 읽을 줄 알아야 돼, 이제. 돌릴 줄도 알고. 그래서 이게 운영하는 재미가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진짜 재밌었다. 이게 지딜 파티가 이걸 보여줬어. 아니, 스마트 장착은 별로야. 나중에 증폭이나 이런 거 다 쓰레기 같은 것도 그냥 다 때려 박아놔. 근데 나도 아직 정확히 다 아는 건 아닌데 일단 너무 재밌었다. 이제 뭔 느낌인지 모네. 슬슬. 이게 점수딸이 중요한 게 아니었어. 9999 두 개 만들었다고 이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이해해버렸어, 시스템을. 무한동력이 진짜 개웃겼어. 이게 되네? 난 강제로 캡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아, 그냥 스타레일 이렇게 재밌는 거 진짜 두 번째야. 두 번째로 가슴 뛰어. 뭔가 새로운 세계가 열려서 거기를 탐험하는 그 재미가 황금과 기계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 알아갈수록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처음엔 재미없을 수 있는데 불쾌한 골짜기가 있거든? 근데 넘어서는 순간 대유쾌 마운틴 기다리고 있어요. 아, 진짜 꿀재미였어. 그냥 황금이어야만 좋은 게 아니었어.